그러면 제 순댓국 제가 하나 먹고
저 빼자고.
그러면 얼큰 순댓국.
그거랑 소맥 먹을래? 먹을래?
아, 뭐 이번에 소주 아니겠습니까?
그럼 저는 소주 말고 막걸리 먹어도 되겠습니까?
그러면 그냥 쉬십시오. 여기 요구르트 한 잔 주세요, 요구르트. <laughs>
그런 거 있어? 술을 못 먹는데 거절하는 팁.
솔직히 군대 같은 계급 사회에서는
개라길래요.
개 같은 계급사회.
저 같은 경우에는 저 잘 못 마십니다라는 말을 못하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아무 말 안 하고 주는 대로 다 받았습니다.
받아?
예, 저도 모르게 막 계속 고개 떨어지고 막 기절하고 이거를 한 6개월 하니까 이제 선배들이 진짜로 이제 인정해 주더라고요. 너는 진짜 못 마시는 애구나.
아, 그럼 일단은 몸을 부딪혀라. 아, 꿀팁은 없다. 아,
요즘 잘 안 흔들지 않습니까, 원래? 그러니까 위에 맑은 거 마시고.
어?
맞아, 맑은 거 먹고 먹어야 돼, 다 원래.
아니지 않나? 아니 근데 위에 것만 먹으면 밑에가 쓴 거 아닌가?
이게 진짜 기본이 안 됐구만.
저희 아버지랑 막걸리 마실 때 이렇게 옆으로
아버지 얘기랑.
맞아. 흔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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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려.
<laughs>
흔들려. 어디 캥임이 있는데 막. 이 새끼가 진짜 아까부터.
제가 흑기 살라고. <laughs>
아, 막걸리.
아니, 우리가 군 입대하는 장병분들, 그 분들의 또 마음을 또 알아야 되잖아.
아, 이게 확실한 겁니다. 다 성인입니다, 이제 군인들.
확실하지, 사실. 맞아. 확실한 거지, 오케이.
우리.
한결이 형 약간 내가 먹은 막걸리 중에 top 5 안에 드는 것 같다.
네.
먹어서 이제 이 딱 땡초 조금 들어가면 끝난다. 박살나지 이제. 두 숟갈 정도 넣으면.
한 숟갈. 아, 이거.
야, 이거 왜 소주, 애들 소주 10병 먹는지 알겠다. 맛있다.
이거 상영아, 젓가락질 좀 귀엽다.
저도 그걸 지적받을 줄 알았거든 말입니다.
네. 젓가락질 보면 진짜 우리 엄마한테 혼나겠다.
저희 어머니 가만히 있었는데.
와우, 이 홍천 좋다.
그 생각이 들다. 와, 좋다. <laughs> 뭐,
아야야, 니 천천히 물어. 니 왜 그러노?
아, 아니다. 어차피 뭐 요구르트인데 뭐 괜찮습니다.
흐트러진 모습 보이면 바로 나갑니다. 바로 나가.
이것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
이게.
근데 왜 새우젓을 먹다가 드세요? 덜어서?
네? 제가 새우젓 넣었어요? 새우젓 넣었구나. <laughs>
진짜 몰랐습니까? 어디 가서 특전사라고 하세요. 어디 가서 그냥 UDT라고 하십시오. 그냥. 그럴 거면.
이 발언에 대해서 제가 이거 제껴.
아니, 이거 나 이거 얘기할 게 있어. 아, 오늘 뭐 기분 좋아.
오늘 좋아.
기분 좋다.
좋아. 오늘 좋아.
좋아요.
아마 술 때문이지 않을까.
안 돼. 진짜 술 때문이 아니라. 진짜 좋아요.
원래 이 그 주당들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좋은 안주가 있으면 술이 땡기가. 근데 둘 다 소주 박살났다.
아니, 맛있어서 그래, 진짜.
아니 근데 도현 선배가 이 정도 먹는 거면 진짜 맛있는 거야.
막걸리 맛있어서. 아까 너가 말했잖아. 좋은 사람과 있으니까.
뭐 뽀뽀 한번 하실래요? <laughs> 뭐 이 분위기는 뭐 거의 한 잔 더 하십니까? 예?
맞아, 더 한가해.
예, 뭐 알아야 뭐 술 맛을 알아야 뭐 들어갈 텐데.
뭔지 알겠나?
<laughs>
어쨌든 이거 다음번에는 또 우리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 에이전트h
오상영.
박도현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멀쩡합니다.
이야.
아, 씨. 그러면 그거야. 지하철 타지 마.
뭐야 뭐.
내 살 뛰어! 진짜 살 빼라.
아니 네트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럼 내가 이렇게 치면 오씨. 2대2.
잘했어.
와, 안 돼. 아, 보내면 이겨.
저기로 보내는 거야.
저기 보내면.
나이스!
나이스! 유치한테 질 수 없지.
야, 저,
나이스! 이렇게 치지.
예!
안 해. 아니, 이거 아니지. 아니.
내가
나이스. 아니.
나
잠깐만.
진짜 그래 고생했어요 저.
운전병 무섭다.
아, 고생했습니다. 네.
아, 근데 아, 술 냄새가.